당장 집사로 내려가 이 새끼야. 내가 윗사람한테 얘기할 테니까.
너 같은 새끼 가슴으로 안았던 거 형이 후회한다. 꺼져 이 마 짐 싸서 알았어?
야, 많이들 들어. 응?
네, 형님. 많이 먹어.
야, 뽀식아, 너 이렇게 밥 먹는 게 후지냐?
예, 예. 죄송합니다, 형님. 아우가 입맛이 없어서 맞습니다, 형님.
너 문개 때문에 그래?
예, 형님.
야, 어떻게 보면 차라리 잘 된 거야.
그래도 같이 고생한 세월이 있는데 맞습니다, 형님.
야, 한 집안에 깡패가 둘이나 있으면 되겠어? 어? 어머니 생각도 해야지. 어? 한 사람은 올바르게 살아야 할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형님.
형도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만 형 동생 경찰이야. 알아? 형 징역 살고 나오는데 비 존나게 오는 날 형을 존나 때리더라. 형 때문에 진급이 안 된대. 형이 그 징역 들어갈 때도 자기가 형 수사한다길래 형이 형 손에 수갑 차고 동생 좀 채우고 같이 걸어 들어갔어. 그래서 그걸로 징역 산 거야.
어? 혹시 형님 실례된 말씀인데 동생분 돌아가시지 않았습니까, 형님?
어?
그 혹시 말입니다, 형님. 공중전화 박스에서 동생분께서 전화 받으시고 피 철철 흘리시면서 딸 이름 지으시다가 그러다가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형님?
야, 네가 그거 어떻게 알아?
아, 맞네. 동생분 혹시 조남이 아강 형님 맞으십니까, 형님?
아, 너 그때 장지에 왔었지?
예, 형님. 맞습니다, 형님. 아,
동생 생각난다.
그때 거기 있는데 갑자기 추모곡이 생각나네. 아이씨. 행수씨 감사 홀로이 선벌로이 감사하이 시지함도험 썰러이 깜선너이 니샤함도 홀로서이.
그만해 이 새끼야. 동생 생각나.
갑자기 추모곡이 생각났습니다. 마음 아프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뭐 그때 같이 오신 맹다리 삼촌 잘 지내시고?
예님 잘 계십니다, 형님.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뽀식아, 형이 너한테 이런 말하기 좀 미안한데 너 그동안 조직에서 솔직히 일 본 게 없잖아.
예.
제가 말씀드릴까요,
아, 형이 봤을 땐 그래. 그래서 형이 보면은 앞으로 문계도 뭐 그렇게 많은 일 볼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응?
예.
지금 뭐 막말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나가서 뭐 노가다를 뛰든 장사를 하든 뭐래서 자기가 성공하면 좋은 라인 타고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예.
형 봐봐. 형 그렇게 살다가 만세 형님 만나고 로만 형님 라인 타가지고 형 따라온 애들 있어. 어? 마케렐레, 에시앙, 아넬카 이런 애들 형이 추천서 써줘가지고 첼시 다 입단했다고. 이런 라인 들어오면 되는 거야. 형 라인에.
아,
파란 심장으로 들어오면 다 되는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형님.
어.
맞습니다, 형님.
뭐.
근데 왜 실례된 말씀인데 형님은 그 라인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계십니까?
응. 아이 씨발. 야, 형네 아버지 저기 구르카 영복 출신인 거 몰라?
잘 알지 말입니다.
어, 형 아웃사이더야.
잘 알고 있습니다.
라인 밖으로 뛰다가 아웃라인 뛰다가 필요하면 인라인 들어갔다가 게릴라 작전 몰라?
아,
그래서 형이 삼거리 체게바라 아니야. 너 체게바라 몰라?
죄송합니다, 형님.
이 쌍놈의 새끼들. 야, 당장 서점 가서 체게바라 평전 사가지고 둘이 읽고 내일까지 독후감 써와. 너 3장, 너 글밥 좀 되지?
예, 예.
5장.
잘 알겠습니다, 형님.
검사할 거야.
예, 님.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근데 혁명이 뭔 줄 아냐?
형님?
씹새끼들 전사의 심장을 안 가져서 몰라. 밥 처먹어.
예, 형님.
예, 님.
아 진짜 씨발 족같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씨발. 아 족같아서 나 나간다 씨발.
형님, 형님들이랑 말씀 한번 다시 나눠보시는 거 어떠십니까, 네?
야 족가. 내가 족같아서 나가는 거니까 말리지 마 씨발.
형님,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형님.
야 막말로 씨발 어? 조직에서 날 키울 놈이라 생각했으면은 강호한테 그렇게 쉽게 작업하라고 연장 줬겠어? 어? 씨발 적어도 나를 동생으로 생각했으면 그렇게 손에 피 묻히게 했겠냐고. 씨발 난 애초부터 그냥 버리는 카드였던 거야. 족같은 거 씨발.
형님, 그 실례되는 말씀이지만 아우가 생각했을 때 말입니다, 형님. 형님은 조직에서 그만큼 형님을 믿으시니까 형님한테 오더를 내린 것 같습니다, 형님.
아 씨. 야, 양아리.
예, 형님.
내가 강호한테 안 갔으면은 네가 갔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형은 씨발 내 동생 손에 피 묻는 거 못 본다.
형님, 다름이 아니고 말입니다, 형님. 이 사건 말입니다, 형님. 광호랑 민수 둘 다 알고 있습니까, 형님?
민수만 알고 있지. 씹새끼를 다 죽여버렸어야 되는데 아 연장지를 씨. 아 씨발 새끼들 진짜.
아, 됐고. 형 갈라니까 그렇게 알아. 씹새끼.
형님, 나가셔서 계획은 있으십니까, 네?
계획? 있지, 씨발. 어? 먹고 싸고 자고. 뭐 있어? 어?
형님, 그러지 마시고 말입니다, 형님. 아우랑 사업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십니까, 네?
야, 씹새끼야. 형이 지금 돈이 어딨냐. 짜먹어 어딨어, 형이.
형님, 아우가 쩐주 하나 제대로 물었습니다, 형님.
뭔 쩐주?
예님, 이번에 미팅하고 왔는데 말입니다, 형님. 양말 사업입니다, 형님.
양말?
예님, 유통이나 이런 거는 쩐주가 다 일 받았고 말입니다, 형님. 형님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나오셔가지고 얼굴만 비치시면 됩니다, 형님.
야, 씹새끼야. 형이 아무리 늘어졌어도 양말이나 팔으라고? 어? 그 씨발 족같다고 양말 쪼가리 팔아서 한 달에 얼마나 버는데? 얼마나 버는데? 어?
예님, 주에 1,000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형님.
항아리.
예님.
안겨. 씹새끼. 내용 좀 있네.
예님.
바로 시작해보자. 어?
예님, 잘 알겠습니다, 형님. 아우가 바로 쩐주 미팅 잡겠습니다, 형님.
야, 형은 원래 양말 파는 게 꿈이었어. 어? 야, 형이 막말로 유통, 주먹, 무역 안 되는 게 뭐야? 형이 원래 삼거리 1번 아니야?
예님, 맞습니다.
야, 형 붕괴야, 붕괴. 해보자, 형이랑 씨발. 어?
예님, 잘 알겠습니다, 형님.
이번 기회에 확실히 내가 짜무 좀 만져가지고, 어? 씨발 내가 뭔지 보여줄게. 건달이 씨발 돈 보고 움직이지 뭐 있어? 어?
예님, 잘 알겠습니다, 형님.
하, 내가 짜무 좀 만지면 형님들도 다 복귀시킬 거야. 어?
예님, 맞습니다, 형님.
보여주자고. 어?
예님.
가자.
형님,
어.
필요할 때 쓰십시오, 형님.
뭐야 이거?
다름이 아니고 말입니다, 형님. 두꺼비 형님 롤링비 받아온 겁니다, 형님.
야, 이 씹새끼야. 야! 안겨. 아, 이래서 항아리 항아리 하는구나. 이 씹새끼 존나 씩씩하네. 어?
예님.
줘봐. 어우야. 양아리, 이걸 밥 먹어.
예님. 예님. 감사합니다, 형님.
어우, 두꺼비 냄새. 어우, 씨. 좋은 데 쓸게.
예님.
가자.
아우, 되겠습니다, 형님.
아. 야, 그럼 내일 바로 쫀주 만나는 거야?
예님, 미팅 바로 잡겠습니다, 형님.
어.
어이민수 씨?
오이.
어이민수 씨?
어, 수고하지! 예, 실례하겠습니다, 예.
형도 그때 그거 맛있더라요, 얼음 맥주.
아, 예, 예, 예. 안주는 뭘로 드시겠어요, 그러면?
야, 아무거나 시켜, 맛있는 거.
아, 예, 예. 야, 살얼음 맥주 2잔이랑 안주 맛있는 걸로 몇 개 내와.
아유, 사람 불러놓고 개폼 잡고 있는 거요.
형님, 형님께 말씀드릴까 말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형님. 아무리 족같아도 아는 얼굴 그 연장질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형님? 사실 형님하고 자리했던 그날 형님 모셔다 드리고 저 가게 다시 왔었습니다, 형님. 삼거리에서 이 피덩이 뭉개 이 개새끼를 연장 채워서 보냈더라고 말입니다, 형님. 연장 보고 형님 반 이상 죽여서 보냈습니다, 형님. 이게 다 만세 그 새끼가 오다 내린 겁니다, 형님. 형님, 아, 이러고도 가만 계실 겁니까, 형님? 아, 이러다가 저희가 당한다고 말입니다, 형님. 형님, 형님, 그 타겟이 제가 아니고 형님이십니다, 형님.
뭐야? 그럼 지금 얘기한 게 네가 아니고 나야?
예, 형님.
씨발, 야, 지금 얘기해, 개새끼야.
아, 그래서 형님 진지하게 말씀 올린 겁니다, 형님.
야, 너 만자가 시킨 거야?
형님, 오다 없이 어떻게 그 어린 놈이 움직이겠습니까, 형님? 100%입니다, 형님.
아이씨. 야, 너 그 오다 받은 새끼 살살 달래갖고 지금 불러봐봐.
알겠습니다, 형님.
우리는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된다.
예, 예. 팔로 불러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씨발, 뭐 네가 아니고 나냐? 난 저때 맞았는데.
어, 그래, 문개야. 몸은 괜찮냐?
아씨.
형이 새끼야, 너 너무 많이 혼낸 것 같아갖고 너무 미안해서 술 한잔 사줄게. 아이 새끼. 형네 가게 알지? 걸로 넘어와. 야, 이 새끼야. 너 좋아하는 안주 잔뜩 사줄 테니까 넘어와. 그래, 빨리 와라, 해? 예.
넌 알고 있었어 이거?
제가 그날에는 진짜로 돼지도록 팼습니다, 님.
근데 왜 나야?
아, 저도 전 줄 알았습니다, 님.
아이 씨새끼들 맨날 나요 왜?
일단 온다니까 말입니다, 님. 이거는 저희가 가만 있으면 안 됩니다, 님. 무조건 작업해야 됩니다.
안 되지 씨발. 내가 죽는데 그럼 가만히 있겠냐 개새끼야. 죽여버려야지 씨발. 아이, 존나 빡치네.
제가 일 보겠습니다, 님.
야, 문숙이.
형님!
너 마사지 형 홍보하는 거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홍보 잘 하고 있지 말입니다요. 업주들도 반응도 좋고 말입니다.
야, 업주들 많이 늘었는데 신규 회원가입이 잘 안 돼.
형님.
너 얼마 안 된다고. 어떻게 일 보고 있는 거야?
마왕으로 홍보하고 있지 말입니다.
마왕?
예, 형님.
야, 우리는 마사지 왕국인데 그 줄임말이 마왕인데 마사지 마왕이 또 있다고.
마왕하고 마사지 왕국하고 다른 겁니까요?
야, 다르지. 야, 짜파게티랑 짜짜로랑 같아?
다르지 말입니다요.
그래. 야, 이게 누가 이거 누구 거야, 잘 되면.
아홉 번째 말입니다요.
그래. 그러니까 일 잘 보라고.
예님.
응. 가서 일 봐.
알겠습니다.
아야.
예님.
두꺼비 챙겨가고 일 같이 봐라. 안쓰럽더라, 그 새끼.
두꺼비 말입니까요?
참 챙겨가.
형님 혹시 억다림한테 보고 못 받으시는지 말입니다요.
응? 못 받았는데 무슨 보고하는 거냐?
억다림이 보고 하신다고 했는데 괜히 아우가 말씀 올리는 거 아닌가 말입니다요.
말해봐.
두꺼비 요놈이 도박으로 골치를 많이 썩히지 말입니다요.
도박 안 한다더만. 도박 끊었대더만.
형님 혹시 두꺼비한테 돈 내려주신 적이 있으신지 말입니다요.
어, 있어. 변호사비랑 수발비 돈 줬어, 형이.
그것도 다 탕진했지 말입니다요.
걔 동생 결혼식 비용은?
어머니한테 연락 왔는데 그것도 다 탕진했고 또래 친구들한테 요즘 연락이 오지 말입니다요. 두꺼비 양산 내려가서 친구들한테 돈 빌려서 실수하고 있지 말입니다요. 두꺼비 좀 잡아달라고 하지 말입니다요. 내 아우도 두꺼비 그때 실수한 뒤로 두꺼비를 한번 깼지 말입니다요. 그래서 요즘 벽 사고 지내고 있지 말입니다요.
올라오지 말라고 해라. 뽕쟁이나 도박쟁이 새끼들은 건달할 값어치도 없다.
스님!
어. 야, 이 깡패 뜨는 새끼가 처세가 형님부터 인사드려야지. 씨.
예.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 씨. 일단 앉아, 이 새끼야.
실례했습니다, 님.
아. 야, 야! 갖다 앉아, 씨.
아, 예님.
새끼가 정신을 못 차리고, 씨.
실례했습니다, 님.
야, 형님 맥주 한 잔 드려라.
형님, 저도 맥주 한잔 안 시켜주신 거예요?
아, 이 새끼 맛있는 건 하러 갖고. 야, 맥주 한 잔 더 줘라.
네가 뭉개구나.
예, 형님.
야, 면상이 좋네. 네가 형 담글라 그랬다며.
아닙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너 이렇게 사람 찔러 봤어?
아닙니다, 형님.
그래. 야, 너 같은 앞길이 창창한 애들이 그 아무리 형들이 시킨다 그래갖고 사람 찌르고 그러면은 너 어떻게 인생 어떻게 살라 그러는 거야?
죄송합니다, 형님.
네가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잖아, 그지?
예, 형님.
그래. 너 딱 봐도 이렇게 착하게 생겼는데 에이, 그러면 안 돼. 부모님도 생각해야지.
예, 형님.
그래. 누가 시킨 거야?
아닙니다, 형님.
니네 대장이 만세하냐. 만세한테 오다 받고 네가 움직인 거지.
아닙니다, 형님.
아유, 괜찮아. 형한테 이렇게 얘기해도 돼. 내가 뭐 나쁜 짓 하려 그랬니? 그냥 그 알라 그러는 거지. 만세 맞지?
아닙니다, 형님.
뭘 아냐 임마. 야, 너랑 나랑 본 적도 없는데 네가 왜 쓸데없이 나를 담궈? 그게 이상하잖아, 그지?
예, 형님.
다 이렇게 위에서 오다 내려오니까 움직이는 게 니네 조직 생활 아니야.
그 사실은 말입니다, 형님. 호식이 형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말입니다, 형님. 저도 한번 씩씩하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그게 다야?
예, 형님.
에이, 뽀식이는 그럴 애가 아닌데. 내가 뽀식이를 좀 잘 알거든. 뽀식이도 만세가 시켜갖고 너한테 이렇게 딱 오다 내려온 거잖아, 그지?
그런 거 같습니다, 형님.
응, 결국은 이제 만세가 시킨 게 맞잖아.
예, 형님.
응. 녹취 다 했지?
예, 예. 아, 이 새끼 들어오기 전부터 녹지 떠났습니다, 형님.
이런 씨발.
뭐하냐, 이 씨발 새끼야? 이 비용신가서 들 맞았구나, 이 개새끼야. 야! 맥주 취소시켜!
아, 나 이 씨발. 아, 내가 이런 비용신 같은 새끼한테 당길 뻔한 거야? 아, 나 생각할수록 존나 열받네, 진짜. 야, 너 항아리 형이지?
예.
네가 항아리 이겨?
이깁니다, 제가.
족하네, 씨발 새끼야. 주먹 줘봐.
예?
주먹 줘봐. 도라에몽 주먹이여, 이 개새끼야. 그걸로 네가 항아리를 어떻게 이겨, 이 개새끼야. 야, 너 사람 찔러봤어? 어? 아이 씨발, 야, 찔러봐 이 개새끼야. 어? 찔러봐. 줄게 기회를. 이런 용기도 없는 새끼가 어디서 씨발 형들 믿고 와가지고 이 개새끼가. 야, 만세한테 전화해.
예.
씨.
아, 예.
야, 나는 자존심이 상해서 안 되겠어.
아, 병신입니다.
보내둬서 이런 미친 씨발 새끼.
예. 예.
한숨 쉬지 마, 이 개새끼야, 이 새끼야.
우리야 여임이수 이 씹새끼는. 웬일이냐 오다수 이 씹새끼야.
아, 형님, 저희 광호 형님께서 통화 원하십니다, 형님. 잠시만 계십시오, 형님. 예.
야, 나 광호인데
근데
너 재미난 거 꾸몄더라.
내가 어떻게 알았냐?
너 지금 어디냐?
내가 너한테 얘기해야 되냐?
어디냐고, 이 새끼야.
사무실 넘어가고 있는데?
사무실로 갈게. 기다려.
아니 씨발 새끼 봐라.
무슨 일 있으십니까?
광호 온댄다.
아우가 동생을 채우겠습니다.
야야야, 광호 혼자 온대잖아.
예.
이 씨발 족밥이야? 이 새끼 형을 뭘로 보고 씨발.
죄송합니다.
항아리만 불러.
알겠습니다.
야,
얘기!
손오반 장인어른 미스터 사람 오고 있거든? 긴장들 하고 있어라.
얘기! 뭐야? 개콘의 씁쓸한 인생이야? 김준호, 김준현, 아문수? <laughs> 여기가 산다냐. 아, 하여튼 겁은 많아가지고 뭐 하려고 또 애들을 이렇게 잔뜩 세워놨냐.
뒤질까봐 씨발 병풍 세워놨어 왜.
야, 씨야, 이거 뭐 무서워서 얘기하겠어?
나가 있어.
십시기!
뭐 하자고 보자 했냐? 나 죽이려고?
여기 올 때는 너를 죽여버리려고 왔는데 또 이렇게 막상 얼굴 보니까 그 마음이 싹 사라지네. 우리 친구였던 우리가 어떻게 다 이렇게 됐냐?
뭐 하자는 거야 불안하게.
너 기억나냐? 어릴 때 난 배운 것도 없고 무식하다고 네가 맨날 낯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고 놀렸었잖아. 그때부터 내가 낯을 들고 다녔지. 어릴 때 형님이 전쟁 났다고 호출해서 갔다가 연장 맞고 연장질하고 그러다 나는 잡혀갔는데, 근데 이 씨발 그 공은 다 네가 차지하더라. 어? 나 잡혀있는 동안 너는 존나게 크고 나는 아무것도 없고, 이게 씨발 뭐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멋도 없고 의리도 없고 씨. 그래서 내가 깡패를 때려쳤지. 근데 이 씨발 네가 좀 잘 나간다고 존나 훌럭거리고 다니는 게, 아 씨발 왜 이렇게 꼴보기가 싫은지. 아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깡패만 골라서 패고 당긴 거 아니야. 그렇게 살다가 이제 나이만 먹었다 보니까 저런 막둥이 같은 애들한테도 처맞고 많은 생각이 들더라. 이제는 깡패 패는 짓도 쌈박질하는 것도 그만둬야 되겠구나 라고.
이거 뭐냐?
이거 그때 항아리가 나 때린 거랑 네가 꾸민 집 녹취본이야. 내가 이걸로 니네 조직 와이도 시켜볼까 고민했는데 나는 민간인이고 뭐 깡패 미련도 없고. 근데 너는 이거 안 하면 안 되겠더라. 놓고 갈 테니까 네가 처리해.
야, 뭐 해먹고 살 거냐?
광어의 집이나 차려갖고 그냥 낫으로 다 썰어주지 뭐.
친구야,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우리 어렸을 적 먹던 포차에서 나랑 광어이랑 소주 한잔 먹자.
네가 살아. 야, 너는 씩씩하더라. 네가 이제 삼거리 에이스가 되겠어. 우리 만세 좀 잘 부탁한다.
아, 강호 형님.
하, 거참 돈 쓰기 딱 좋은 날씨네.